남극에는 우리가 아는 대로 저 펭귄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펭귄은 알을 낳기 위해서 가장 그래도 기후가 좋고 괜찮은 장소에 많은 펭귄들이 다 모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곳에는 발 디딜 틈조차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알을 한두 개씩 낳는데 보통은 한 개씩을 많이 낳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알을 낳고 어미와 또 아빠가 그것을 늘 교대해 가면서 품게 됩니다. 그래서 부화가 되면 보통 암컷이 그 새끼를 자기 발 위에다가 놓고 털로 감싸주는 것입니다. 한 보름 정도 걸려서 이제 먼 지방까지 가서 많은 먹이를 배에 채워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그 많은 새끼 중에서 자기 새끼를 찾아서 밥을 줍니다. 속에 그 밥을 줄 때 속에 넣었던 것을 획 해서 그렇게 끄집어내어서 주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많은 새끼들 중에서 그러면 어떻게 자기 새끼를 찾을 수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얼른 보기에는 모두 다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찾느냐 하면 소리를 가지고 찾는다고 합니다. 막 나왔을 때 엄마 아빠가 꽥꽥 하는 소리를 듣고 그 소리를 안 잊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엄마는 새끼의 울음소리를 알고 그 새끼에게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많은 새끼들 속에서도 자기 새끼를 찾아서 밥을 주고 남의 새끼가 자기 집에 오게 되면 꼭꼭 쪼아가지고 절대로 접근하지 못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의 새끼는 절대 안 키워준다는 것입니다. 자기 새끼는 그리고 소리를 알아서 듣고 알아서 그렇게 잘 키운다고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바로 이 펭귄 새끼가 엄마를 가까이 해야 그 추운 데서 살 수 있듯이 우리도 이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 주님을 가까이 해야 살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 세상에 얼마나 시끄러운 소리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고는 하지만 하나님을 멀리하고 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24시간 동안 살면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느냐가 우리의 신앙생활의 수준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꽃을 보더라도 주님을 느껴야 합니다. 비를 봐도 주님을 느껴야 합니다. 나무를 보아도 주님을 느껴야 합니다. 나무 잎을 보아도 주님을 느껴야 합니다. 자꾸 주님을 느끼고 느껴서 우리의 모든 초점이 주님을 향해 있어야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그리고 호세아와 고멜의 관계로, 그리고 관계를 설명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의 관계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다 잃어버렸다고, 그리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우상 숭배를 했다고 하나님께서 지적을 하시면서 호세아께 하시는 말씀이 음란한 아내와 결혼을 해서 음란한 자녀를 낳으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음란하다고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보시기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호세아는 그래서 자식을 셋을 낳게 됩니다. 먼저 아들을 낳게 되고, 그리고 딸을 낳고, 그 다음에 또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녀의 이름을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제일 먼저 낳은 아들의 이름은 이스르엘이라고 합니다. 이스르엘이라는 뜻속에는 흩어신다는 심판의 뜻하고 또 거꾸로 심는다는 회복의 뜻, 이 두 가지가 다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로 루하마라고 하는 이름을 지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은 은총을 입지 못한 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로가 앞에 나오는 로라는 단어가 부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루하마를 입지 못한 자, 은총을 입지 못한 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2장 1절에 가보면 그 이름이 또 루하마로, 은총을 입은 자로 이름을 바꾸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루하마가 바로서 은총을 입은 자다, 사랑을 받은 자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자식을 낳았습니다. 이제는 그 이름을 로아미, 아미가 백성입니다. 그래서 로니까 내 백성이 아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이름도 2장 1절에 가게 되면 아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로가 빠졌으니까 내 백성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처음에는 심판을 하십니다. 그렇지만 나중에는 이렇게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그 애써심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우리가 가까이 해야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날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을 늘 가까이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주님을 가까이 해야 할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비록 영적으로는 타락을 했지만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1절에 보게 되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이 호세아에게 임하시게 됩니다. 여로보암 시대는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물질이 풍성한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여로보암 시대가 물질적으로는 풍성하지만 세상적으로 그렇게 살기는 좋았지만 가장 영적으로는 타락한 시대가 시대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호세아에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그런 타락한 시대에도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호세아에게 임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갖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우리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어떤 물건을 통해서나 어떤 꿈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과 이야기하다가 또는 그림을 보다가 영화를 보다가 신문을 보다가 텔레비를 보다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이 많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천하고 바꿀 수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살지 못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항상 귀한 존재인 것입니다. 자식이 말을 안 들어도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자식은 나의 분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것입니다. 천하하고 바꿀 수 없는 것이 우리 성도들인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항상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비록 영적으로 타락하기는 하지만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늘 가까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신앙생활을 잘못할 때가 더 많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마음을 많이 아프게 한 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하지 못할 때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은 또 우리를 더 가까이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5절과 6절, 8절과 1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러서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무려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했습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비록 타락하고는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늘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를 징계하시고 올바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항상 가까이 해야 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간음했습니다. 그래서 나단 선지자가 다윗 앞에 왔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잘못을 했다고 지적을 하게 됩니다. 그때 다윗이 바로 상한 심령이 되어서 자기가 잘못한 것을 그대로 인정을 하게 됩니다. 다윗이 바로 그래서 그것이 바로 가장 귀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했다고 하면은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상대방을 보고 잘못했다고 하면서 남 때문에 내가 그런다고 핑계대는 그런 경우가 우리에게는 너무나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비록 영적으로 타락을 하기는 했지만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는 그분이 우리를 지적할 때 항상 그렇습니다라고 우리가 하나님 품에 가까이 가는 그런 것이 아주 귀한 우리의 신앙생활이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잘못을 바로바로 그렇게 인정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바로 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을 했으면 잘못한 것을 그대로 인정하고 나에게 이렇게 관심을 갖고 계신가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그대로 인정하고 고백을 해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렇게 첫 번째는 하나님을 우리가 비록 영적으로 타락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가까이 가야 하겠습니다. 가까이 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가까이 해야 될 이유는 2절과 3절에 있는데 우리의 상황이 고통스럽지만 하나님의 의도를 배우게 하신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너는 가서 음란한 아내를 취하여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나라가 하나님을 떠나서 크게 행음하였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결혼을 하려고 하면은 좋은 사람을 하고 결혼을 해야 하든지 나쁜 사람하고는 결혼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보고는 음란한 여인을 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정말 그런 말을 들을 때 고통스럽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의도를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호세아를 사랑하는가를 호세아가 그렇게 해서 배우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호세아하고 고멜, 그렇게 해서 해야 호세아하고 고멜과의 관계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하고 나하고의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호세아는 고멜을 위해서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고통을 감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호세아가 그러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안 듣자니 하나님이요, 듣자니 고멜입니다. 그러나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런 음란한 아내를 취했습니다. 그리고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고 해서 또 자식도 낳았습니다. 이남 일녀까지 낳았습니다. 그 자식들의 이름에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세 명의 이름의 뜻이 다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너희들이 나의 의도, 하나님의 의도를 배우라는 것입니다. 호세아가 고멜하고 결혼하라. 그래서 결혼하며 이제 자식까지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다 지었습니다. 그 이름을 하나님께서 직접 지어 주셨습니다. 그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령을 알게 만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주 힘들고 아주 어려운 일을 하라고 하셨을 때 우리는 하기에는 어렵지만 그래도 그 일을 하고 나게 되면 하나님의 심령을, 하나님의 의도를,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기 싫어도 그것이 고통스러워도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면 그 속에는 하나님의 엄청난 의도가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기 싫은 것을 하라고 그렇게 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음란한 여인을 취해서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자기는 못 먹어도 정말 자녀들을 잘 키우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옷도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싶어 하고 또 좋은 것 먹이고 싶어 하는 것이 우리 부모의 심정인 것입니다. 호세아에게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고 하셨습니다. 호세아가 정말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러나 호세아는 그 말씀에 순종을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상황이라도 우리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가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71절을 보게 되면 고난 당한 것이 나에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고난을 당함으로 우리 주님의 심령과 주님의 말씀과 주님께서 나를 향한 의도를 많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편안하면 많이 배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상황이지만 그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의 의도를 배우게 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고통스러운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의도를 배우게 하신 그 하나님 늘 가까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나가 자식을 못 낳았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한나가 자식을 낳고 싶어 했겠습니까? 그리고 반대로 브닌나는 늘 그 자식을 데리고 와서 약을 오르게 하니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라는 사인이라는 것입니다. 고통을 이렇게 주어서 하나님 앞에 정신없이 기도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으므로 말미암아 마침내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낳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한나가 사무엘상 2장 1절과 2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 마음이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인하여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습니다. 내가 주님의 구원으로 인하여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습니다. 주밖에 다른 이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한나는 하나님의 의도를 많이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바로 이 한나가 그렇게 고통스러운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의도를 배우게 하신 하나님의 심정을 깨닫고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며 감사를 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앞에 힘들고 어려운 고통스러운 상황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통해서, 그 고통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를 배우게 하신 그 하나님을 반드시 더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해두고 하나님 가까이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를 또 배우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오늘 본문 10절과 11절은 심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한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0절을 보면 이제 자식의 이름을 전부 심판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회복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모래같이 많이 될 것이다. 그리고 측량할 수 없을 것이다. 셀 수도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전에는 너희가 내 백성이 아니다 라고 하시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이제 함께 모여 연합해서 한 두목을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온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다. 포로에서 회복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바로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10절과 11절에서 선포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고멜을 통해서 자식을 낳으면서 이렇게 위로와 소망을 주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우리가 잘못하게 되면 심판이 선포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신 줄 알고 우리는 더 가까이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을 심판하시려고 어떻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귀하게 키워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여 복을 받게 하시려고 이렇게 심판까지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재빨리 깨닫고 우리 주님 심정 안으로 가까이 다가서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에 아니라면 또 내 백성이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또 흩으신다고 이야기하시다가 아니라면 이제는 또 같이 올라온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심령입니다. 우리도 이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4절에서 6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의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위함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했습니다. 바로 고린도 교회에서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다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과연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계속 우리를 때리시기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까? 아닐 것입니다. 분명히 언젠가 우리 하나님이 회복되고 회복하고 또 위로해서 정말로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 돌판을 갖고 내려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40일 동안 있다가 늦게 내려오니까 아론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것을 위하고 막 춤을 추고 떠들며 그때 모세가 내려와서 돌판을 던져서 깨뜨립니다.
그때 바로 하나님 편에서 선 레위인이 나타나서 자기의 가까운 사람을 다 죽이게 되는데 그때 3,000명이 죽었다고 했습니다. 그때 모세는 그래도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서 계속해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너만 올라오라고 하십니다. 또 가까이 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돌판을 새로 만들라고 하십니다. 또 돌을 깎아서 갖고 올라가서 비로소 십계명을 다시 받게 되었습니다. 모세가 가까이 가고 가까이 가서 자꾸 기도하고 기도하니 돌판까지 새로 만들라고 해서 언약이 깨어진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도 우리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셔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느냐 하면 앞에 말한 세 가지. 첫 번째는 비록 우리가 영적으로는 타락했지만 관심을 갖고 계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가까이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고통스러운 상황이 있지만 이 하나님의 의도를 배우게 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가까이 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비록 심판까지 선포가 되어 있지만 그래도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그런 하나님을 위해서 더 우리가 위로를 받고 더 많은 것을 우리가 깨닫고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룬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인생은 고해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와우장상이라도 또 아무리 아버지 돈이 많은 부자라도 늘 이 세상은 고통스럽기 마련입니다. 다 크고 작은 고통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주님을 가까이에서 주님의 그 위로와 소망을 아버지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끝까지 영적으로 타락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고 고통스러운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위로와 소망을 주신다는 사실, 심판 대신에 그렇게 위로와 소망을 주신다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을 가까이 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모세처럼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가까이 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무한한 은총 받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